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6학년 2학기 3단원 공간과 입체 단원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1번 놀이터에서 찍은 사진을 보고 어느 방향에서 찍은 사진인지 보기에서 찾아 써보시오. 앞, 이 그림 똑같죠? 앞에서 바라본 거죠. 그죠? 이건 뭐 그림이 완전 똑같으니까 이거 따로 풀 것도 없죠. 앞에서 바라본 거니까 답은 앞. 두 번째, 배를 타고 여러 방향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각 사진은 어느 배에서 찍은 것인지 찾아 번호를 써보시오. 이 사진을 보면 기역은 이 빨간 지붕, 얘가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에 나무, 이쪽에서 바라본 거죠. 5번에서. 그죠? 니은은 왼쪽에 나무, 오른쪽에 빨간 지붕, 이거죠. 이쪽에서 바라본 거죠. 1번이네, 1번. 3번. 3번도 마찬가지 2번하고 같은 문제예요. 유형이. 이거. 기역은 왼쪽에 나무. 왼쪽에 나무면 1번이겠네요. 니은은 오른쪽에 나무. 5번이겠네요. 바로 나오죠. 4번. 보기와 같이 컵을 놓았을 때 찍을 수 없는 사진을 찾아 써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 지금. 그러면 4번을 보면 가 보면 왼쪽이 요거, 그 다음 요거, 요거, 요게 이제 파란색 컵인가 보네 이게. 그죠? 이게 그러면 제일 왼쪽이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앞에서 바라봤을 때 왼쪽, 오른쪽, 가운데 가능하죠. 나는 왼쪽이 요거, 그 다음 파란색 요거, 이쪽에서 바라봤을 때죠. 가능하죠. 그러면 다 왼쪽이 요거, 이거, 그러면 요거, 요거, 이건 안 되죠. 왼쪽이 요거면 오른쪽이 이게 돼야지. 이게 바뀌었지. 라는 왼쪽에 파란색, 그 다음에 요거, 오른쪽에 요거, 여기서 바라본 거죠. 안 되는 건 다. 그 다음 5번 효우는 공원에 있는 조형물 사진을 찍었습니다. 사진을 찍은 위치를 찾아보시죠. 같은 유형이에요, 문제. 요거. 그러면 왼쪽이 파란색, 오른쪽이 빨간색. 파란색, 왼쪽 파란색, 오른쪽이 빨간색. 라에서 바라본 거야. 그죠? 라에서 찍은 거죠. 답은 라가 되겠습니다.
6번. 가수가 노래하는 모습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각 장면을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를 찾아 네모에 알맞은 번호를 써 넣으시오. 이어져. 앞에서 바라본 거죠. 앞에서 바라본 게 이거 똑같네, 모양이. 2번 카메라죠. 2번 카메라가 됩니다. 7번. 쌓기나무를 최대한 많이 사용하여 다음과 같은 모양을 만들려고 합니다. 필요한 쌓기나무는 몇 개입니까? 7번. 이렇게. 그러면 위에서 본 모양. 위에서 본 모양이 얘가 이거고, 얘는 1층, 얘는 2층, 얘는 하나니까 1층. 그 다음에 그 옆에 얘는 1층, 1층. 얘는 1, 2, 3층이네요. 오른쪽 뒤에 얘 2층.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안 보이는 쪽인데 얘는 똑같이 3층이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나머지 두 개가 안 보여, 여기서. 그죠? 그럼 얘가 가장 적을 때 가장 많을 때를 따져야 되는데 얘가 뒤에 있는 부분이 3층으로 가면은 이렇게 보이겠죠, 뒤에가. 그럼 안 되겠죠. 3층까지는 안 되고 얘는 1 또는 2, 1층 또는 2층이 가능하겠죠. 얘는. 그 다음에 얘가 2층이니까 얘가 만약 얘가 이 부분인데 얘가 만약에 2층이면 얘가 이렇게 보이겠죠. 이렇게 뒤에가 이런 식으로. 2층은 아니지. 1층밖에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맨 마지막에 요 색칠한 부분은 1층 또는 2층 둘 중에 하나고 남은 건 정해졌어. 나머지를 먼저 더하면 3, 6, 7, 9, 10, 11, 12, 13, 14, 15, 15, 15개에다가 적을 때는 16개, 많을 때는 17개. 여기서는 최대를 물어봤으니까 17개가 답이 되겠죠. 최소는 16개고. 8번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과 위에서 본 모양입니다. 이거. 그러면 아까 옆에서 본 모양을 각각 찾아 기호를 쓰시오. 앞에서 바라보면 왼쪽에 2층 하나 둘, 오른쪽 이 부분도 하나 둘 이렇게 보이니까 2층으로 보이겠죠. 하나 둘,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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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으로 되어 있는 게 나시어다. 그죠? 앞에서 바라본 것은 나가 되는 것이. 옆에서 바라본 거, 이쪽에서 바라보면 얘는 2층 색깔을 바꿔서 합시다. 요거 왼쪽에 얘하고 얘가 보이겠죠? 2층. 얘도 2층이 보이겠죠? 그죠? 이렇게 보이는데 하나 조심할 게 위에서 바라본 모양이 요것만 있으면 2 곱하기 2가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얘가 하나 더 보였다는 얘기는 요 안 보이는 뒤쪽에 1층에 하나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요 옆에서 바라볼 때 오른쪽에 하나가 있다는 얘기야. 요거 뒤쪽에. 그러니까 요거 옆에 1층에 하나 있다는 얘기야. 안 보이는 쪽에. 그러면 1층에 하나 더 추가로 있어야 되니까 2층, 2층, 1층 다가 되겠죠. 니은은 다. 그럼 나하고 다죠. 나하고 다. 그 다음 9번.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입니다. 가능한 모양을 모두 찾아보시오. 그럼 여기서 앞에서 바라본 거 2층, 2층, 1층. 그죠? 2층, 2층, 1층 맞고, 옆에서 바라본 거 2층, 2층 맞고, 위에서 바라본 거 1, 2, 3, 1, 2 가능하죠? 부합해요. 맞아요. 그 다음 나 위에서 바라본 거 3, 2, 3, 하나, 둘, 셋, 하나, 둘 맞고, 앞에서 바라본 거 2층, 2층, 1층, 2, 2, 1, 2, 2, 1 맞고, 옆에서 바라본 거 하나, 둘, 2층, 하나, 둘, 2층 맞고, 나도 가능하죠. 다 위에서 바라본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고, 앞에서 바라본 거 2층, 1층, 1층, 2층 안 되죠. 요게 없어져야지. 2층, 1층, 1층이니까 이 부분이 이렇게 그려야지 맞는 거죠. 이렇게. 다는 옆에서 바라본 건 2층, 2층 이건 상관없는데 앞에서 바라본 게 틀렸어. 이거는 가하고 나만 옳은 거다. 가능하다. 그 다음 10번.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과 1층 모양을 보고 2층과 3층 모양을 각각 찾아 기호를 쓰시오. 그럼 10번을 보면 자, 이렇게 쌓았대요. 근데 1층이 앞에서 바라봤을 때 1층이 1층 모양이 여기에 쌓은 것 중에서 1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디귿자를 옆으로 돌려놓은 모양이야. 1층이. 그러면 요거 하나, 둘, 얘가 이거고, 요 가운데 1층 요거 보이죠? 하나, 얘가 이거고, 요거하고 요 뒤에 요 안 보이는 뒤쪽에, 그러니까 여기 아래 하나가 있는 거야. 안쪽에 그렇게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앞에서 바라봤을 때는 2층, 3층, 1층, 2, 3, 1이죠. 그죠? 만약에 옆에서 바라봤다. 그러면 하나, 둘, 2층, 3층으로 보이겠죠. 그럼 여기서 아까 문제가 뭐였냐면은 1층 모양을 보고 2층과 3층 모양을 각각 찾아 기호를 쓰시오. 그러면 2층하고 3층, 그죠? 2층하고 3층을 기호를 써야 돼. 그럼 여기서 2층에 해당되는 거. 2층은 지금 여기니까 요거, 요거, 요거 세 개가 맞물려 있겠죠. 얘하고 얘하고 요 아래에 있는 거. 그러니까 요거 자체가 2층이죠. 그러니까 요거, 요거, 요거. 기역자. 앞에서 바라보고 이거죠. 그죠? 요게 2층이죠. 2층은 가가 되고 3층. 3층은 여기서 하나, 둘, 셋. 요거 하나밖에 없겠네요. 나머지는 다 2층이고 3층은 하나야. 여기. 그죠? 요 자리에 3층 올라간 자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다가 되겠네요. 3층의 모양은 다가 된다. 가구 다가 됩니다. 11번. 그림의 모양과 똑같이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1층에 쌓은 쌓기나무가 5개라고 할 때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보시죠. 그 여기서 1층에 쌓은 쌓기나무가 5개래. 그럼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요 아래, 얘는 3층이고 여기 아래 아래 거기 하나가 더 있다는 얘기죠. 요거 아래 아래. 그죠? 그러면 여기서 문제에서 봤듯이 1층에 5개가 필요하고 2층은 지금 하나, 하나, 둘, 셋, 요 아래, 넷, 4개가 필요하겠죠. 그죠? 2층은 4개. 3층은 얘하고 얘 2개죠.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1층에 쌓은 쌓기나무가 5개니까 1, 2, 3, 4, 5니까 요 뒤쪽, 안 보이는 뒤쪽에 1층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야, 이거는. 그죠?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5개, 4개, 2개니까 총 11개가 필요합니다. 요 쌓기나무를 쌓기 위해서. 그 다음 12번. 채원이가 다이와 같은 모양으로 쌓으려면 쌓기나무를 몇 개 더 쌓아야 합니까? 그럼 얘는 위에서 본 모양 이렇게 있으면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요 자리에는 없는 거고, 얘가 지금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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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2층, 2층, 얘는 3층이죠. 다 더하면 3, 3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1 더하기 1 하면 10개, 다이는 10개가 지금 있는 거고, 채원이는 여기서 얘는 1층, 얘는 1층, 얘는 2층, 그죠? 그 다음에 얘가 2층이고 얘가 3층이죠. 그러면 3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하면 3, 4, 5, 6, 7, 8, 9. 얘는 채원이는 지금 9개가 있는 거야. 그러면 다이와 같이 쌓으려면 1개가 더 필요하죠. 10개에서 9개를 빼면 1개만 더 있으면 채원이가 다이와 같이 쌓을 수 있습니다. 그 말이죠. 그죠? 결국은 여기서 이 부분이 없는 거지. 채원이가 다이에 비해서. 여기에 쌓아야 되겠죠. 그죠? 이쪽에 옆에다 하나 붙이면 되겠죠. 그 다음 13번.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위 앞에서 본 모양입니다. 옆에서 본 모양을 찾아 기호를 쓰고 똑같은 모양으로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 개수를 구하시오. 그럼 위에서 바라본 거, 앞에서 바라본 거, 그러면 옆은 이제 오른쪽에서 바라본 걸 말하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 가만히 보면 앞에서 바라본 게 3, 1, 3이니까 얘가 3층, 얘는 1이니까 얘가 3개가 다 1층이라는 얘기야. 하나라도 2층에 있으면 얘가 2층으로 돼야 되는데 없으니까. 그 다음에 3층, 얘가 3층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옆에서 본 모양은 왼쪽부터 1층, 1층, 3, 1, 3 중에서 가장 큰 게 3이니까 1, 1, 3이죠. 1, 1, 3. 그죠? 1, 1, 3이니까 1, 1, 3. 다네. 다가 옆에서 본 모양이고 똑같은 모양으로 썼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전체 필요한 쌓기나무 개수는 아까 요거 쓴 거 3, 1, 3, 1, 1 이걸 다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3 더하기 1 더하기 3 더하기 1 더하기 1 하면 전체 몇 개가 필요한지 나오겠지. 6에다가 3, 9개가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다하고 9개가 됩니다. 14번. 조건에 맞게 쌓았을 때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쓰는 방법을 나타내시오. 방법으로 나타내시오. 그러면 여기서 앞에서 본 모양과 옆에서 본 모양이 같습니다. 쌓기나무를 6개 쌓았습니다. 6개 쌓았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우리가 몇 개를 생각하면 될까? 앞하고 옆이 같으니까 얘가 만약에 전체가 6개니까 다 1, 1이라고 하면은 5개니까 다 1에 다 1층이고 하나만 2층이라는 얘기죠. 이 말 뜻이. 그죠? 그럼 만약에 이게 다 1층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얘는 1, 1, 1, 1, 1, 1 같고, 만약에 여기서 2층이 기역의 2층이다. 얘가 만약에 기역이 2층이고 이게 돼 있다. 그럼 앞에서 바라본 모양은 2층, 가장 높은 게 2층이니까 1층, 1층이죠. 2, 1, 1. 옆에서 바라본 모양은 얘가 옆에서 바라봤을 때는 얘가 왼쪽이니까 1, 1, 2. 그럼 2, 1, 1, 1, 1, 2. 같지가 않지, 구성이. 그럼 기역이 2층이 되면은 곤란한 거죠. 이해가죠? 안 되는 거야, 그렇게 하면. 그 다음 니은이 2층이면 1, 2, 1, 1, 1 뭐 이렇게 되고 치면 앞에서 바라본 모양은 2, 1, 1, 옆에서 바라본 모양은 1, 2, 1. 그럼 차례대로 2, 1, 1, 1, 1 안 맞죠? 니은도 안 돼. 그럼 디귿만 2층이라고 가정을 하면 1, 1, 2, 1, 1 이렇게 가정하면 앞에서 바라본 모양은 1, 2, 1이죠. 옆에서 바라본 모양은 1, 2, 1이죠. 가장 높은 거를 갖고 와야 되니까. 그럼 1, 1, 1, 1 맞죠? 그럼 디귿이 2층이라는 얘기지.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결정할 수 있어? 1층, 1층, 2층, 1층, 1층. 이래야지 맞는 거죠. 그 다음 15번.
쌓기나무로 1층 위에 2층과 3층을 쌓았습니다. 2층과 3층 중 모양이 잘못된 층을 찾아 쓰시오. 여기를 가만히 보면은 앞에서 바라봤을 때 3층, 1층, 1층. 앞에서 1층 모양이 요 위에 2층을 쌓는 거야. 2층을 쌓으면은 요 자리에 2층 올라가고 요 자리, 요 자리에 2층이 올라간 거야. 그죠? 근데 3층이 지금 2층 위에 3층을 쌓을 수 있으니까 파랗게 색칠한 요 자리 하나, 둘, 셋. 요 자리만 쌓을 수 있어. 3층을. 얘는 쌓을 수 없죠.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쌓아? 그죠? 잘못된 모양은 요거죠. 3층 중에서 이 부분은 쌓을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이죠. 그 다음 16번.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과 위에서 본 모양입니다. 똑같은 모양으로 쌓을 때 쌓기나무는 적어도 몇 개 필요합니까? 그럼 여기서 얘는 위에서 바라본 모양, 앞에서 요걸 봤을 때 이 자리는 앞에 요 자리는 2층이지. 그지? 그 다음에 3층이 있지. 그래서 뒤에는 뭔지 몰라. 안 보여. 3층은 아니야. 얘는 요것은 1층 또는 2층 둘 중에 하나야. 그 다음에 얘는 3층. 그 다음에 요 뒤에. 이게 만약에 2층이라면은 살짝 보이겠죠. 이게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근데 없잖아. 1층밖에 안 되는 거죠. 이거는. 그냥 없고 그 밑에 안 보이는 1층이 하나 있는 거야. 뒤에. 그 다음 얘는 1층. 얘는 2층. 이거죠. 그러면 얘는 1 또는 2인데 그걸 제외하고 나머지를 먼저 더하면 5, 8, 10, 11, 12. 12에다가 1 더하면 13개 또는 12에다가 2 더하면 14개. 13개 아니면 14개가 필요한 거야. 따라서 적어도 13개가 필요합니다가 답이죠. 그럼 최대한 몇 개가 필요합니까? 최대한 따지면 14개가 답이죠. 여기서는 13개. 자, 17번으로 넘어갑니다. 쌓기나무로 쌓은 3층짜리 모양 두 개를 층별로 나타낸 모양이 섞였습니다. 3층짜리를 쌓았는데 두 가지 종류가 있대요, 여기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가능하면 좀 많은 거를 1층으로 우리가 쌓는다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나가 만약에 1층이라면 얘하고 얘하고 요 자리는 쌓을 수 없어요. 2층, 3층은. 그럼 일단은 여기서 여기에는 있으니까 이거는 다른 종류고, 그 다음 이건 아니죠. 요거하고 요거, 요거 중에서 만약에 이거를 2층으로 쌓았다. 2층으로 쌓았다. 그럼 3층은 4개 중에 하나 올릴 수 있죠. 그럼 이게 되겠네요. 3층. 이게 가능하겠네. 하나가. 종류가. 두 번째는 얘가 1층이면 요 6개 중에서 올릴 수 있죠. 2층은. 그럼 얘를 2층으로 해야지. 그럼 4개 중에 하나니까 요거 2개, 2개 가능하죠. 얘가 3층이죠. 얘가 2층이면 3층에 얘하고 얘 외에는 얘하고 얘가 올 수 없으니까. 이렇게 따지면은 파란색은 몇 개야? 파란색은 1층이 1, 2, 3, 4, 5, 6, 6개. 2층이 4개. 3층이 3개. 13개가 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빨간색 1층이 6개, 2층이 4개죠. 3층이 2개죠. 12개가 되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러면 둘 차이는 1개가 되겠네요. 그 다음 18번. 그림과 같이 쌓기나무 8개로 만든 모양을 똑같은 모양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모두 몇 가지의 쌓기나무 모양으로 나눌 수 있는지. 그러면 1, 2, 3, 4, 5, 6, 7, 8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거야. 그럼 똑같은 모양으로 따지면 전부 다 분해를 시키면은, 그죠? 한 개짜리, 한 개짜리 8개로 나눌 수가 있죠. 똑같은 모양으로. 그 다음 8의 약수, 8의 약수가 1, 2, 4, 8이니까 그럼 4개, 4개짜리가 있겠죠. 4개짜리. 4개짜리 2개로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이거 뭐 권총 모양, 긴 기역자 모양 이런 식으로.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거를 뒤집으면 이 모양이 나오겠죠. 그죠? 돌리면 그러면 이게 되고, 그 다음 두 개짜리 요거 둘, 하나, 요거 둘, 둘, 둘 이런 식으로 하면 두 개짜리 네 개가 가능하겠죠. 또 두 개짜리 네 개를 쪼갤 수 있다. 그럼 종류가 세 가지가 나오겠네요.
그 다음 19번. 가, 나 모양에 각각 쌓기나무 한 개를 붙여서 얘도 한 개 붙이고 얘도 한 개 붙여서 모양이 같아야 돼. 그럼 얘는 1층이 기역자 모양으로 돼 있잖아. 이렇게. 기역자 모양에다가 하나 붙였잖아. 그죠? 기역자 모양에서 여기다 하나 올린 거야. 이 부분이. 얘가. 그러면 기역자 모양에 얘가 있으니까 2번에다가 하나가 올라가야 되겠네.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리면 얘가 이 모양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기역자에다 하나 올렸는데 요 기역자 여기서 오른쪽에 여기 하나가 더 붙었잖아. 얘가 3번에. 그럼 여기 기역자 오른쪽에 이거네. 4번이네. 그러면 가에서는 2번, 나에서는 4번을 붙이면 모양이 같아지겠죠. 그죠? 그 다음 마지막 20번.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의 그림과 같은 쌓기나무 모양을 만들려고 합니다. 기역과 니은에 필요한 쌓기나무를 수를 각각 구하시오. 위, 앞, 앞에서 바라봤을 때 3층, 1층, 2층이잖아. 3, 1, 2. 그럼 앞에서 바라봤을 때 3, 1, 2. 그럼 얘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3층이 들어가야 되고 얘는 1층이고 2층인데 전부 다 2층인지 전부 다 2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두 개가 2가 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하나만 2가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되는지 몰라, 이것만 가지고는. 근데 옆에서 바라본 모양이 3, 1, 2야. 그러면 옆에서 바라본 모양은 이쪽이잖아. 이쪽. 이쪽에서 바라본 모양이 3, 1, 2. 이 말이죠. 이쪽에서 바라봤을 때. 그럼 3, 1, 2니까 여기서 얘는 1밖에 안 되는 거네요. 그죠? 여기는 참고로 여기는 이쪽은 2인데 얘가 3이니까 얘는 1 또는 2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지. 이 자리는. 얘는 2니까 2밖에 안 되겠죠. 그러면 어쨌든 기역은 1, 니은은 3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